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속리산 법주사, 아, 아주 유명한 거북바위가 있는 뒷산 수정봉입니다. 여러분 이게 에, 거북이 뒷모습입니다. 에, 뒷모습이고 이 뒷갈퀴가 있고요. 그리고 이게 알 낳는 그런 형상을 하고 있습니다. 저를 향해서 한번 따라오시겠습니다. 자, 이게 거북바위 뒷부분이고요. 아, 그리고 여기 여러분 보십시오. 너무 신기합니다. 거북바위 여기가 앞발에 해당되는 앞갈퀴, 그리고 저기 거북바위 머리가 있습니다. 저기 머리가 끊어진 흔적이 있는데 에, 법주사 부주지 스님 가군 스님에 따르면 옛날에 당태종이 아, 속리산에 이런 거북이 있으면 모든 인재와 재물이 에, 한반도에 쏠린다. 그래서 목을 잘라라. 그래서 당태종의 명을 받고 저 목을 자른 것을 아, 속리산 법주사 부주지 가군 스님께서 어, 지금 자연석으로 어, 이어놓은 그런 형상입니다. 저 앞부분부터 뒷부분 음, 아주 신기하게도 거북이와 똑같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이 에, 화면 보시고 어, 장수하시기 바랍니다. 무병장수하시기 바랍니다. 끝!